사장이 난 되어버렸어. Yeah. 다 너의 기준 속에 나가두려고 하지마. 역사 만들고 있잖아. 제시랑 비욘세와 사진 찍어 내 사상 위치랑 비슷해지고 있어. 신이 선물한 자유의지 내 얘기 만들어 자유의지. 우리가 보여줘 내 운명 이걸 만들어 진짜 내가 부족해도 언제나 나 자유로워. I wanna show these kids how to hustle. 기록감 넘지만 우린 다 젊어. 걱정 없어 이름 말고 성인 되면 형이 쏠게. 같이 소주 한잔해. Let's get it up.
대체 내게 주어진 게 뭔데 내 맘대로 산다는 게 왜 이리 더 어려운지.
아, 아. <clears throat> 사운드가 좀 큰가? 아, 아. 자, 아, 아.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Hi. 두 번째 방송인데요. 뭐 하는지 잘 아직까지 제가 뭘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로. 씨.
아, 아, 아. <clears throat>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자, 내려오십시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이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들 화물맨 티비의 비제이 화물맨입니다. 자, 딱히 예명이 생각나지 않았고요. 자, 오늘 할 방송의 주제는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화물을 등록해야 할 일이 있을 때, 화물을 옮겨야 할 일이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옮기세요? 뭐 퀵으로 옮길 수도 있겠고 택배로 볼 수도 있겠지만 어, 바로바로 등록해서 물건 옮겨야 할 때, 혹은 퀵으로 옮길 수도 없는 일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저희들이 하는 것들이 바로 어, 화물맨 프로그램인데요. 이 화물맨 프로그램에 드-, 화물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빽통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빽통의 사용법부터 설치부터 가입, 그리고 사용법 간단한 것까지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다음에 이제 좀 더 넘어가서 사-, 사-, 좀 세부 내용까지, 고급 사용법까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소리가 좀 잠겼고요. 자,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설치부터 설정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구글 아무 홈페이지나 화물맨을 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사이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저희들이 이제 가입할 수 있는 것들을 올려놓았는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고객 지원에 이제 프로그램 설치 및 이용 안내를 보시게 되면 설치할 수 있는 방법, 빽통에 대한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렇게 멀리 가지 않으셔도 홈페이지에서 아래로 내려가시면 자, 여기 설치할 수 있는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빽통 브이아이피, 빽통 플러스, 빽통 미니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냐면 어, 빽통 브이아이피는 이제 주선사분들이 유료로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이에요. 안에 배차 내역들, 본인이 등록하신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등록한 배차 내역들과 이제 등록 단가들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월 회비를 내용, 내시게 되면은 아이디를 만들어주고 그 아이디로만 들어갈 수 있는 정말 브이아이피들을 위한 유료 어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빽통 플러스는 이제 주선사분들이 아무나 쓸 수 있는 무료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돈을 내지 않아도 내 화물을 등록하고 배차시키고 차량을 관리하고 뭐 예치금부터 그런 전산 프로그램까지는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한, 편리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빽통 미니는 어 이제 말 그대로 좀 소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아니, 빽통 작, 작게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소, 그 주선사분들이 아니더라도 물건을 가지고 있는 화주분들, 어, 주선사가 뭐야, 나 운송 허, 주선허가증이 뭐지 하시는 분들이 손쉽게 물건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나 사용할 수 있는 백 퍼센트 무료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등록할 때 돈 나가지도 않고요. 부분 유료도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아니, 주선사가 뭐고 화주가 뭐야, 내가 그걸 무슨 말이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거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네, 여기 있습니다. 제가 저, 자, 잘생긴 얼굴은 좀 빠지고요. 자, 주선사와 화주 두 가지의 종류로 나누어서 화물을 등록한다라고 보시는데요. 주선사란 무엇일까요? 자, 주선사라는 것은 말, 아이고, 죄송합니다. 처음이라서요. 네, 주선사라는 것은 말 그, 자, 주선 허가증으로 구분을 합니다. 주선 허가증으로 주선사와 화주를 구분하는데 주선 허가증을 보유하고 있다. 그럼 주선사로 구분이 되시고요. 주선 허가증? 그게 뭐야? 뭐 들은 적도 모르겠고 들어는 봤는데 뭔지 모르겠다, 없다 하시는 분들은 화주로 구분됩니다. 물건을 실제로 가지고 계신 화주분과 이 물건을 전문적으로 배차해 주시는 주선사라고 구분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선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빽통 브이아이피, 빽통 십사라는 프로그램과 빽통 플러스 두 가지고요. 화주분들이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은 빽통 미니로 구분하시면은 좀 이해가 편리하시, 편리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개념 한번 잡아봤고요. 자, 이번에 진행할 가입은 제가 주선사다, 화물을 등록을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쉽습니다. 빽통 플러스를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왼쪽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설치하게 되는데 설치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빽통을 설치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흔히 하는 실수가 있는데요. 설치를 하시기 전에 어, 폴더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폴더를 들어가 보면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아, 저 음악, 음악 계속 켜놨네요. 음악은 끄고 하겠습니다. 실수. <laughs> 네. 이렇게 다운로드된 폴더가 있으면요. 네, 방금 플러스를 다운받았지요. 우측 클릭을 하시고요. 관리자의 권한으로, 권한으로 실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그냥 다운받았, 다운받으셨을 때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런 분들은 이렇게 우측으로 관리자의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설정을 잡아주어서 실행이 되고요. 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자동 이렇게 관리자의 권한 실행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설치하는 프로그램이 됩니다. 실제로는 좀 더 크게 뜨지만 제가 이것만 핵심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다음 뭐 아무 원하시는 설치한 공간을 찾아서 설치하신 다음 기다려주시고, 네, 제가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뜨는 거고요. 원래는 뜨지 않습니다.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프로그램 실행을 하시기 전에 잠깐 실행을 해제해 주시고 다운 먼저 해주세요. 네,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을 가보시면 빽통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네, <clears throat> 네, 바탕화면을 지금 가보겠습니다. 네, 바탕에 보시면 빽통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거 잠깐 옆으로 잠깐 치우고요. 제거도 치우고요. 우측에서 지금 바로 실행을 하시면은 오류가 걸리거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제 콜 쪽에 지원을 많이 하시거나 문의를 좀 많이 하시는 부분이 있으신데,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측으로 속성 누르신 다음에 호환성 클릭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호환 모드를 클릭하셔서 여기서 윈도우 엑스피 서비스 팩 쓰리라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잘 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화면을 크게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잘 보이죠? 네, 다시 한번 호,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호환 모드를 누르고 서비스 팩 쓰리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에서 관리자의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 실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혹 여기 내용 중에서 이제 바탕화면 속성을 설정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 그게 있으신 분들은 그걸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바탕화면 속성 해제를 해주시, 해주시고 다음 이제 관리자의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 설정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다음부터는 관리자의 권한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누르고 빽통 플러스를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창이 뜨게 됩니다. 네, 이 창이 뜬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이제 아무나 막 쓸 수 있는 프로그램 아니고요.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있어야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이걸 하기 위해 사용하기 위해선 회원가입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반적인 사이트처럼 회원가입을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일오팔팔 공사이사 콜 고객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회원가입이 가능하신데, 제가 한번 테스트처럼 회원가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합니다. 회원, 저 전화, 여기 적혀있는 고객센터로 전화를 드-, 주시면, 어, 담당자분, 상담자분께서 전화를 받으셔서 이제 전체적인 안내를 해주시고요. 네, 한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물맨 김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빽통 플러스 프로그램 사용하려고 회원가입하고자 전화드렸는데요.
네. 아, 네, 그렇습니까? 그러면 일단 저희가 주선 허가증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설치되는 프로그램이 다르세요.
네, 안 그래도 안내, 안내를 보고 빽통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으로 전화를, 아, 회원, 아니, 프로그램을 깔았습니다.
네.
그래서 주선 허가증을 가지고 있고요.
네네.
이제 아이디랑 비밀번호 받아서 물건을 등록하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지금 그 설치된 프로그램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로그인 하셨나요?
아니요, 이제 회원가입하고자 전화드렸습니다.
아, 회원 가입을 하시고자. 그러면서 저희 저기 그 저희 화물맨 홈페이지를 접속하시게 되면 맨 아래에 협력사 가입 신청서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가입 신청서를 출력을 해서 작성하신 다음에 저희 쪽 하단에 팩스로 서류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가입하고 아이디 비밀번호 발송을 한 다음에 어, 전화를 드리거나 문자 발송해서 바로 이제 로그인 하시면 되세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제가 작성해서, 서류 작성해서 팩스로 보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팩스 번호 알 수 있을까요?
네, 메모 가능하십니까?
네.
네, 공삼일 칠구팔 이사일육 번이나 어, 바로 보내실 거면 칠육이 구삼칠칠 번으로 보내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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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서류가 도착하면 확인하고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안내 전화를 받은 다음에 아까 말씀했던 서류를 어디서 확인하느냐? 잠시만. 네. 보시게 되면은 우측 상단의 메뉴바를 보시게 되면, 음, 잠시만요. 바탕화면을 내리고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홈페이지, 홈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이제 회원가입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회원 제출 서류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제출 서류를 다운받, 다운받기를 누르시게 되면 이제 세 가지의 서류가 나오게 되는데요. 협력사 가입 신청서, 그리고 계좌 등록 신청서, 그리고 이제 자동 정산 처리 규정 동의서 세 가지의 서류가 작성되게 됩니다. 이제 본인의 이제 본인의 화주냐 주선사에 따라서 내는 서류의 개수가 달라지는데요. 본인이 화주의 경우, 빽통 일사를 사용하시는 화주의 경우는 이제 서류를 세 가지만, 세 장과 사업자 등록증 총 네 가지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방금 알려드린 가입 신청서, 신청 등록, 그 계좌 등록 신청서, 그리고 자동 정산 처리 규정서와 사업자 등록증 요 네 장의 서류를 팩스로 보내주시면 가입이 진행이 되시고요. 저처럼 주선사라고 생각을 했을 때 빽통 플러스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류가 많은데 일곱 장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지금 신청서처럼 세 장, 가입 신청서, 계좌 등록 신청서, 그리고 자동 정산 처리 규정 동의서, 그리고 이제 주선 허가증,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사본, 그리고 이제 통장 사본 총 네 가지를 포함해서 일곱 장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방금, 어, 방금 준비된 서류가 작성이 끝났다고 하시면 아까 연락받았던 공삼일 칠육이 구삼칠칠 번 팩스로 제, 어, 서류를 발송하게 되면 이제 회원가입에 대해 회원가입 절차를 진행하시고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안내 전화를 주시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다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청서 세 장과 주선허가증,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사본, 통장 사본 이제 일곱 장을 팩스로 보내시게 되면 이제 그쪽에서 확인을 하시고 저희 콜센터에서 확인을 하시고 가입 절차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만드셔서 어, 전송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전화가 오시게 되고요. 전화를 받은 다음에 어, 아까 프로그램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전화가 걸려왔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화물맨 김성입니다.
네.
네, 지금 보내주신 가입서를 잘 받았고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가입 처리 완료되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발송이 됐습니다. 혹시 지금 메모 가능하신가요?
네, 메모 가능합니다.
네, 아이디 번호는 화물맨 티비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번 로그인하셔서 바로 화물 등록 가능하시고 배차 완료된 차주 정보 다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네, 방금 받았던 것처럼 이제 프로그램을 가, 프로그램에 대해 가입이 완료되었고요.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셔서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때부터는 자유롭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사용하는 것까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바탕화면에 어, 빽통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이 뜨게 되고요. 이제 빽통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가지고 아까 연락받았던 화물맨 티비 아이디를 입력하시고요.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아이디 저장과 비밀번호 저장을 하시면은 다음에 키실 때는 번거롭게 매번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실 거 없이 어, 자유롭게 자동 로그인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용 프로그램이 뜨게 되는데요. 자, 자, 제 얼굴은 소중하니까 캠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작게 할게요. 덜 소중하니까. 네, 보시는 프로그램이 이제 화물을 등록할 수 있는 빽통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유는 제가 방금 가입을 해서 화물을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화물을 등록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등록한 내용들이 쌓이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등록한 상태에서 관리, 차주 관리, 금액 관리, 예치금 관리, 이제 다양한 기능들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보시면은 관리부터 차주 정산, 거래처 정산, 가상재장, 가상계좌 계좌 관리부터 어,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자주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화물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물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 화물을 등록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아, 이거 잠깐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물 등록을 하게 되는 창이 뜹니다. 노란색으로 색칠된 부분이 어, 화물에 꼭 입력해야 되는 필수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화물에 대한 정보, 이제 건축 자재, 뭐 아니면은 뭐 보내시는 물건 A, 물건에 대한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상차지는 이제 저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아, 경기도가 아니라 어, 읍면을 쳐주, 쳐주셔야 되는데 제가 테스트이기 때문에 혹시 혼선을 줄까봐 제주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를 쳐보시면 제주에 있는 시군이 뜨게 되는데요. 그럼 뭐 제주시, 제주군 입력하시면 되고요. 제주에서 제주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보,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원하시는 차량 종류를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원하시는 차량 톤수를 입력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오 톤, 십오 톤부터 일 톤 미만까지 다양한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톤수와 거기에 맞, 짐의 톤수와 거기에 맞는 차량, 차량 종류를 선택하시면 된다고 됨, 됩니다.
하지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십육 톤을, 십육 톤 차량을 부르시고 뭐 이십오 톤의 짐을 실으려고 하신다 하시면 이제 등록이 안 되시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십육 톤의 차량을 십오, 십육 톤 축, 십육 톤에 대한 차량을, 어, 가져가, 차량을 부르셨으면 거기에 맞는 톤수의 짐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어, 혼적인지 독차인지, 언제 실어서 언제 하차하시는지, 내일창, 내일상 예약, 당일착, 내일착, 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선택하신 다음에 어, 기사님에 대한 운임료, 그리고 기업 운임료, 주선료 금액을 입력하셔서 등록하시게 되면 되고요. 제가 이제 이거는 임의로 테스트를 하-, 진행하기 때문에 금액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필수값과 아래 내용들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등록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화물이 배차가 되게 됩니다. 이게 배차가 되면은 차주분들께서 사용하시는 화물맨이라는 어플 속에 요 제, 요 짐이 실시간으로 등록이 되게 되는데요. 차주분께서 화물맨 어플을 보고 계시다가 아, 이거 내가 원하는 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셔서 짐을 받게 되시면, 짐을 받게 되시면 그 짐을 차주에 대한 정보가 입력이 되게 됩니다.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자면요. 네, 여기에 차주분들이 사용하시는 화물맨 차주용 어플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화물 정보에서 방금 올렸던 화물 A, 제주에서 제주시에 대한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고 네, 배차 요청을 하게 되면요, 이제 제 차주가, 차주분께서 이제 방금 그 물건을 잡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아까 보셨던 빽통 프로그램에 화물 등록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차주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 그때부터 차주에 대한 정보, 차주의 실시간 위치, 그리고 이제 배차 완료인지, 배차 전, 상차 완료, 하차 완료, 배차 취소에 대한 부분을 직접적으로 컨트롤하실 수 있으시고요. 뭐 배차가 잘 안 됐다, 배차 취소에 대한 부분, 네, 하차가 됐으면 하차의 완료에 대한, 하차 완료에 대한 부분을 언제든지 원하실 때 설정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여기까지 해서 빽통 플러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치하고 가입하고 화물을 등록하는 것까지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빽통의 숨은 기능들, 예치금 관리부터 그냥 차주 정산, 거래처 정산, 그리고 기타 프-, 숨어있는 프로그램, 유용한 프로그램과 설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